안녕하세요. 스카이엔젤입니다. 오늘은 바이비트에서 업비트로 리플을 전송하고 업비트에서 바이비트로 리플을 전송하는 입금과 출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바이비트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한화, 한국 돈을 바로 입금할 수가 없고 카드 결제도 안되니 업비트와 연결된 K뱅크를 통해서 업비트에 한화를 입금해서 리플을 매수해서 바이비트로 전송해야 합니다. 업비트에서 첫 출금은 한화를 입금 후에 삼 일이 지나야 그 돈으로 매수한 코인 리플을 전송할 수가 있고요. 계속 이용하시는 분들은 한화를 입금 후 이십사 시간이 지나면 그 돈으로 매수한 코인을 전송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업비트에서 항상 한화가 입금되어 있고 업비트에서 자꾸자꾸 매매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즉시 전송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바이비트는 시간 제한 없이 언제든지 업비트로 또 비트겟으로 이십사 시간 연중무휴 언제든지 코인을 전송할 수가 있습니다. 리플로 전송하는 이유는 리플이 수수료가 가장 저렴하고 전송 속도가 삼 분에서 오 분으로 가장 빠르기 때문입니다. 업비트에서 리플을 검색해서 리플을 매수합니다. 위에 입출금을 클릭합니다. 리플을 검색하시고 리플을 클릭합니다. 출금 신청에 들어갑니다. 일반 출금란 체크하시고요. 최대 누르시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네트워크 확인란에서 확인을 클릭합니다. 거래소 선택란에서 바이비트를 선택합니다. 받는 사람 주소가 두 개 있습니다. 위에는 메인 주소이고 아래는 태그 주소입니다. 이제 바이비트에 가셔서 리플 주소를 확인하겠습니다. 바이비트 첫 페이지에서 오른쪽 위에 지갑에서 현물 지갑에 들어갑니다. 검색란에서 엑스알피 리플을 검색합니다. 첫 번째 deposit 입금을 클릭합니다. 확인을 클릭하면 주소가 나옵니다. 그러면 주소가 나오고요. 본인 이름도 나옵니다. 주소가 두 개 있죠. 위에 첫 번째 메인 주소와 아래 태그 주소를 복사해서 업비트에 붙여넣기 합니다. 아니요 클릭하시고요. 계정정보 확인을 클릭합니다. 이 채널 인증을 클릭합니다. 네이버와 카카오페이가 있는데요. 두 개 중에 하나만 하시면 됩니다. 인증을 하시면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걸려서 리플 코인이 바이비트에 도착하게 됩니다. 도착한 리플 코인은 바이비트 현물거래 스팟에 들어가서 리플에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리플을 현물거래 리플에서 매도하시면 바이비트의 현금인 테더로 전환되어집니다. 이제 바이비트에서 업비트로 리플을 전송해 보겠습니다. 바이비트 첫 번째 페이지에서 오른쪽 위에 지갑에서 현물거래 스팟에 들어갑니다. 이제 가지고 있는 테더로 리플을 매수해서 업비트로 전송해 보겠습니다. 위에 트레이드에서 리플에 들어갑니다. 리플에 들어가셔서 지정가든 시장가든 클릭하셔서 전체 수량을 매수하면 가지고 있는 테더가 리플로 전환되어집니다. 오른쪽 지갑에서 현물 지갑에 들어갑니다. 이제 매수한 리플을 업비트로 전송하겠습니다. 한화 기준으로 백만 원 이상은 업비트에 입금 후에 간단하게 한 번에 신원 확인 절차가 있고요. 한화 기준으로 백만 원 이하는 추가 인증 절차 없이 바로 입금이 되어집니다. 두 가지 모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리플 출금을 클릭합니다. 바이비트는 출금을 할 때 주소를 즐겨찾기에 등록해야지만이 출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업비트 주소를 즐겨찾기에 등록하겠습니다. 한 번만 등록하시면 다음부터는 주소만 클릭하시면 됩니다. 에이디디 클릭합니다. 주소 메뉴에 에이디디 플러스 클릭합니다. 엑스알피 리플을 검색하시고 리플을 클릭하시고요. 주소가 두 개 있습니다. 메인 주소와 태그 주소가 있죠. 이제 업비트에 가서 리플 메인 주소와 태그 주소를 복사해 오겠습니다. 업비트 입출금에 들어가서 입금 주소를 클릭하시면 주소가 두 개 나옵니다. 입금 주소 첫 번째 메인 주소를 복사하시고 두 번째 태그 주소를 복사하셔서 바이비트 주소 등록 메인 주소에 붙여넣기 하시고 서브 주소에 붙여넣기 하시고 본인만 알아볼 수 있게 한글로 적으시고 아래를 체크하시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이메일과 구글 오티피 인증 번호를 넣어주세요. 완료가 되어집니다. 다시 지갑에서 현물에 들어갑니다. 리플을 검색하셔서 리플 출금을 클릭합니다. 방금 등록하신 리플 주소를 클릭하시고요. 전체를 선택하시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한 번 더 확인을 클릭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업비트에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걸려서 리플이 전송되어지게 됩니다. 한화 기준으로 백만 원 이하는 추가 인증 절차 없이 바로 입금이 되어지고요. 한화 기준으로 백만 원 이상은 카톡으로 문자가 오며 리플 입출금 내역에서 방금 업비트에 입금된 리플의 입금 대기가 나오고요. 추가 확인이 나옵니다. 추가 확인을 클릭하고요.
본인 계정 확인란에서 거래소 이름 바이비트 선택하시고 본인 이름 확인하시고 클릭하시면 즉시 리플이 입금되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업비트와 바이비트에서 입금과 출금에 대해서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